네, 그럼 이어서 WKBL 상반기 결산, 이제 팀별 전반기를 좀 리뷰해보고 이 팀들을 좀 후반기에 좀 어떤 부분을 기대할 수 있을지 좀 알아볼 텐데요. 늘 이런 거는 성적 역순으로 하니까. 네. 우선 BNK입니다. 지금 6승 12패. 사실 최하위로 쳐졌는데 그래도 지금 올 시즌 리그가 작년보다 좀 재미있게 진행이 되는 거는 지금 뭐 2위 우리은행과 3위 하나은행과는 좀 차이가 조금 벌어지긴 했지만 1, 2위 팀이 지금 박빙의 경기를 하고 있고 3위부터 6위까지 두 게임 차밖에 안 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언제든지 순위가 좀 뒤집힐 수 있는 플레이오프권까지, 그래서 좀 치열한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BNK가 최하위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 올 시즌 좀 어렵겠구나라고 포기할 단계가 당연히 아닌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 BNK 올 시즌 상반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먼저 위원님 볼 때.
저는 솔직히 좀 더 기대 이상이라고 말씀, 이게 조금 애매해요. 근데 첫 게임, 첫 경기 이후로 선수들이 부상으로 조금 이탈하면서 조금 더 어렵게 시작을 했잖아요, 시즌은.
네네.
근데 이 선수들이 그래도 제대로 비시즌처럼 했었다면 지금보다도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근데 연패가 더 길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또 금세 또, 네, 치고 올라왔거든요.
네네. 사실 1라운드를 전패를 마쳤을 때는 진안과 이소희의 부상이 좀 이유가 되긴 했지만 진안이 돌아온다고 해서 이 분위기를 바로 바꿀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있었는데 어쨌든 지난 시즌 챔프전 올라갔던 삼성한테 시즌 첫 승을 했고 홈에서는 우리은행을 잡았고요.
네.
그러면서 반등을 했고 지금 6승 12패인데 1라운드 오전 전패를 빼면은 어쨌든 2라운드 이후에는 지금 6승 7패 5할에 근접한 승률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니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경기를 보면 조금 더 넘길 수 있는 힘이 붙으면 지금보다 더 낫지 않을까.
네네.
그러니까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어요. 지금 최하위라고 해도 이 팀을 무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BNK가 사실 하나은행만 이기면 전구단 상대 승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좀 시즌 초 예상을 했을 때와 좀 다른 그림이긴 해요. 지금 BNK가 어쨌든 하나은행이랑 약간 라이벌 같은 구도가 형성됐기 때문에 BNK가 그래도 하나은행한테는 좀 승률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는데 오히려 딴 팀들은 다 이기면서 하나은행한테는 한 번도 못 이기는 상황이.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저도 좀 의문입니다. 실은 우리은행과 하나은행을 놓고 보면 외국인 선수도 약간 비슷한 신체 사이즈?
우리는 BNK.
아니요. 우리랑 하나.
하나요? 예, 예.
네, 우리은행과 하나은행.
예, 예.
네, 아까 물론 마이셔 선수가 훨씬 인사이드에서 강하기는 하지만 신장적으로 봤을 때는 단타스와 비교했을 때는 큰 두 선수가 조금 아니요, 그러니까 BNK가 지금 우리는 이기는데 하나는 못 이기잖아요.
아, 그럼 BNK와 하나은행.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예.
<laughs> 저희가, 아니,
제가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이해를 못해가지고. 예, 예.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해가지고 <laughs> 통역이 필요한데요.
예, 아니, 아니, 아니. 네. 아니, 아니요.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우리은행과 하나은행은 어떻게 보면 선수 구성이나 이런 사이즈들은 조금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예, 예.
네, 근데 하나은행은 약하고 또 강하다.
우리은행한테는 기대보다 잘하고, 예.
네, 이런 부분이 조금 의외이긴 합니다. 네.
원성희 기자 좀 어떻게 봤어요?
BNK요?
예.
올 시즌 가장 재밌게 만들어주고 있는 팀이죠. 리그를 가장 재밌게 만들어주고 있는 팀인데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하나은행 빼고 전승이라는 게 강팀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있다는 게 솔직히 순위표를 보기 전에는 BNK가 6승 12패?
예, 예.
이렇게 약간 느껴지지 않지 않나요? 느낌이 뭔가? 강팀 상대로 잘했던 기억이 되게 강해가지고 약간 그래서 그런 저력을 보여줬다는 것 자체가 올 시즌 리그를 그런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어제 같은 경기에서 이제 마지막 경기 하나은행한테 참
자이언트 킬러로서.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진짜 두 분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신 게 그런 자이언트 킬러를 면모를 보여주면서 이제 고비처 어제도 참 고비처에서 3쿼터 4쿼터에서
하나은행. 예.
네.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되게 재밌는 거는 선수들이랑 코치님 감독님들이 성장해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는 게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팬들이나 이런 저희한테도 참 뭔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BNK가 창단을 하면서 여자농구가 최남단이 청주, 그러니까 대한민국 도의 절반까지만 있는 리그였는데 어쨌든 부산까지 내려갔어요, 전부. 이렇게 되면서 좀 더 넓어졌는데 이게 사실 당연히 프로 스포츠로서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는데 막상 부산까지 넓어지자 우리 기자들도 지금 취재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원정을 나서는 팀들도 지금까지 여자농구가 이렇게 멀리 다녀본 적이 없다 보니까 되게 어려움을 호소하거든요.
없죠. 네.
근데 이게 가장 힘든 상황에 있는 팀이 BNK다.
비엔케이죠.
예. 지금 6승 12패인데 홈에서 1승 7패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예.
<laughs>
근데 BNK가 홈에서 그렇게 약했어? 우리은행한테 이겼던 이미지 때문에 아, 역시 홈에 오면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최윤아 코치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딴 팀들이 부산까지 내려오느라고 너무 힘들어서 슛 쏠 때 어깨에 힘을 빼고 쏘는 것 같다고. <laughs> 그러면은 슛이 잘 들어간다고.
<laughs> 힘이 너무 빠져있군요.
그러면 슛이 잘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다른 팀들은 어깨에 힘을 빼고 편하게 던지는데 우리는 <laughs> 홈이다 보니까 이겨야 된다는 생각으로 게임을 해서 좀 그런 게 아닌가 얘기를 하는데 좀 이런 부분들을 홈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을까요?
네.
숙소가 물론 부산이긴 하지만 여기가 홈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BNK도 인천, 부천, 용인, 청주 그랬다 부산을 왔다가 다시 올라갔다 이런 일정들이 좀 아무리 어린 팀이지 어리고 젊은 팀이지만 좀 힘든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네, 근데 이 원정에 대한 느낌은 확실히 좀 나이 있는 팀들이 더 다가오죠.
네. 아, 크게 옵니까?
네. <laughs> 어린 선수들보다는.
네.
네.
그럼 BNK는 홈 성적이 나쁜 건 그냥 체력 문제를 얘기할 게 아니라 그냥 발전시켜야 되는 분이겠네요. 그냥 어쨌든.
네, 이 기복이 집중력이 상당히 약해요. 보니까 이 기복이 많이 보여주는
예.
네.
것이 이 선수들의 집중력 자체가 상당히 약하고 유영주 감독도 아직 막 다그치기보다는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막 다독이는 부분이 많거든요.
네네.
네, 이런 부분을 하반기에는 조금 잡아가려면 특히 이기고 있을 때는 약간의 이 채찍을 조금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너무 강하게 어필을 하라는 건
그렇죠.
예.
아니고요. 네, 선수들이 이 집중력을 잡아갈 수 있게끔 이 집중하는 시간을 조금씩 길게 만들어주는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한 번에 그게 고쳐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감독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올 시즌 유난히 여자농구에 휴식기가 많잖아요. 올스타 브레이크는 원래 매년 있었던 거지만 국가대표 휴식기가 이제 두 번이나 있으면서 중간중간 텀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사실 모든 구단들이라기보다 모든 감독님들은 사실 이런 걸 다 좋아해요.
네, 그쵸. 예.
왜냐면은 감독님들 눈에는 잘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더 많이 보이니까.
잡아갈 수 있는 기간이니까.
예, 부상 선수들도 좀 많은 편이고 이번 시즌은 전체적으로.
예.
그래서 다 나쁘지 않, 선수들은 싫어하지만요. <laughs> 예, 훈련이 많아지니까.
그쵸. <laughs> 그렇죠.
그런데 유영주 감독님이랑 BNK는 특히 이 휴식기가 더 반갑다고 하셨어요. 우리 구단한테 너무 좋다고. 왜 그러냐 하면은 너무 부족한 게 많고 아직 맞춰갈 게 너무 많은데 이거 하나 한번 쉬고 올 때마다 우리 팀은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근데 그 말씀이 맞잖아요. 실제로. 1라운드 지나고 2라운드 지나고 휴식기 한번 거치고 올 때마다 텀이 길어질 때마다 조금씩 팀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긴 들거든요. 예.
일단 휴식기가 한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번 올스타 브레이크 끝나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서
또 그러니까 막 5일 쉬고 막 이런 휴식기 있잖아요.
네.
예.
기간이 길 때.
기간이 그럴 때마다 감독님들이 이제 감독님 스스로도 벤치 스스로도 우리가 잘못했던, 우리가 여기서 끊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어제 17대 0으로 지고 있을 때 안 끊었던 것 같은 거. 예.
<laughs>
그런 것도 이제 반성을 하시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다시 성장해서 돌아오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올스타 브레이크도 BNK에게는 좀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다음 휴식기 2월 국대 휴식기에도 BNK가 강해져서 올 것 같아서 예, 앞으로 더 재밌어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국대 휴식기 이후에는 어쨌든 단타스가 국가대표를 갔다 와야 되니까 예, 좀 그런 부분들도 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저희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김진영 선수의 영입으로 조금 분위기 전환을 첫 번 휴식기에 이후에 가져갔었고요.
그쵸.
아마 이소희 선수가 근래 기사에 몇 번 계속 나오는 거 보니
네.
예.
5라운드 복귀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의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지만 크게 경기력에 영향을 주지는 못할 수도 있겠으나 워낙 쉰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래도 선수들이 분위기가 바뀐다는 거는 좋은 방향으로 바뀐다면 이 경기력에도 상당히 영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BNK 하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수로 한번 꼽아보자면은 BNK의 상반기 안혜지를 빼고 설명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안혜지 선수 지금 어시스트 2년 연속 1위고 가장 놀라운 변화인데 3점 성공률이 리그 1위입니다.
네.
현재 42% 성공률인데, 자, 이 안혜지.
네, 그렇죠. 네.
근데 반대로 이제 이영주 감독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안혜지가 잘하는 건 맞는데 안혜지가 볼을 잡고 있는 시간도 너무 길고 그리고 안혜지가 직접 해결하는 시간도 상황도 많고 오히려 이게 반대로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부분을 좀 더 분산할 수 있는 거를 이제 하반기에는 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좀 안혜지의 모습 그리고 안혜지가 앞으로 남은 시즌 좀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세요?
실은 안혜지보다는 저는 노현지나 구슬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안혜지의 부담을 덜어주려면.
안혜지가 이렇게 농구하는 게 좀 부담이 분산되기 위해서는 노현지하고 구슬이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그렇죠. 제가 실은 어제 경기를 중계를 했는데요. 제가 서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이 BNK가 속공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데 노현지나 구슬 선수가 너무 게을러요.
<laughs>
네, 그 포지션 선수를 비교했을 때 지금 둘 다 3번에서 4번을 구슬 선수 4번까지 오고 가는데 3번이라는 역할을 봤을 때는 가장 긴 거리를 가장 빠르게 또 왔다 갔다 스윙까지 해야 되니까 운동량이 더 많아야 돼, 더 많이 달려줘야 되는데 가장 짧게 달리고 있습니다.
네. 운동량이 많지가 않다.
제가 봤을 때는.
어제 경기를 보고 얘기하면 어쨌든 BNK도 빠른 농구를 하겠다고 했고 지금 실제로 올 시즌에 가장 빠른 농구를 하고 있는 거는 하나은행인데 근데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 일단 달린다고 하면은 마이샤도 뛰고 가드도 뛰고 그리고 고아라 3번 자리에 있는 고아라 강이슬 다 뛰어 나가는데 BNK는 일단 안혜지가 뛰고 단타스 뛰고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좀 뒤에 합류하는, 좀 이런 차이.
네. 그렇죠. 네. 고아라, 김지영. 그렇죠. 네. 그리고 진안이 뛰죠. 가장 처져 있는. 그 부분이 안혜지가 계속 볼을 컨트롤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지 않나
예.
빨리 해결하지 못하는.
봅니다. 네. 근데 최근에 김시온 선수를 투가드 시스템으로 돌리는 게 아마 그런 이유인 것 같기도 한데 김시온 선수도 또 볼 <laughs> 점유율보다는 좀 가지고 있는 시간은 상당히 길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좀 볼을 갖고 하는 농구가 익숙한 선수들이라서.
그렇죠.
예.
템포를 좀 줄이는 선수이니까 네, 좀 그 부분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드보다는 말씀드렸듯이 노현지와 구슬, 네, 3번 선수들이 조금 더 부지런해지면 훨씬 더 재밌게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번 자리죠. 네.
구슬도 어제는 득점이 잘 터졌잖아요.
그죠. 필요할 때 이게 해줘지는.
네.
자, 그러면은 5위. 사실은 지금 5위라는 순위. 지금 상반기 성적을 놓고 보면은 거의 모든 팀들이 뭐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후반기에 해볼 수 있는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하지만 이 순위는 점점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유일한 팀 사실은 삼성생명이거든요. 7승 11패. 올 시즌에는 어쨌든 전력만 놓고 봤을 때 외국인 선수만 좀 조화가 잘 되면은 순위표에서 우리은행과 2위 싸움 그 이상을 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팀이라고 봤는데, 뭐 부상, 부상, 부상이 연쇄가 좀 이어지면서 좀 불운함도 있었고 외국인 선수 없이 뛰어야 되는 기간도 있었고 결국은 7승 11패로 마쳤어요.
네.
원세영 기자 볼 때는 어땠어요? 뭐 본인 담당 구단이 아니니까 좀 마음 편하게 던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clears throat> 아니, 마음 편히 던진다기 하기보다는 저는 사실 근데 이게 기억하시는 팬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번 시즌 전부터, 개막 전부터 삼성생명이 조금 힘들 것 같다.
네. 그죠.
그리고 하나은행이 올라갈 것 같다고 얘기를 꾸준히 했던 게 이런 부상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얘기했었죠. 네.
삼성생명에, 아유, 제가 이런 얘기 잘 못하는데 원래 저는 삼성생명의 약간 조금 팀 문화가, 저 정말 임근배 감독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감독님이 참 호인이세요. 되게 선수들 생각하는 것도 되게 깊으시고 무엇보다 여자농구 이 리그에 대한 전반적인 끌고 나가시려는 생각이 가장 제가 느끼기엔 가장 강한 분 같아요.
그쵸. 그쵸. 우리 팀 사실은 어느 감독이나 대승적으로 필요하지만 지금 우리 팀이 이런 과정에서 조금 손해가 있다고 하면 그래도 이 결정을 내기가 쉽지 않은데, 임근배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타일이 아 우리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 방향에 맞대면은 우리는 그러고 가는 게 맞아라고 하는 감독이죠, 실제로 또.
예. 예. 네네. 예. 그런 분이신데 그렇게 사람 좋으신 게 조금 양날의 검이지 않나? 예를 들어 박하나 선수 같은 경우는 부상이 계속 있었잖아요. 시즌 초반부터.
네.
그런데 이제 선수가 계속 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뛰게 해줬어요. 다시 도졌죠. 그게 중간에. 그러다가 또 몇 경기 못 나왔다가 지금 또 못 나오고
결과적으로 이제 예.
맞나요?
있잖아요.
예.
그런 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거 왜냐면 저는 감독님, 코치님들은 선수가 아픈 선수가 뛰고 싶다고 해도 아니 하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게 감독님, 코치님의, 그러니까 영어로 감독님, 코치, 영어로 감독 코치를 매니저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매니지먼트를 해주는 게 저는 이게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미흡하지 않나. 그래 이렇게 선수들이 계속 부상으로 조금 하나씩 빠지는 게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사실 원성현 기자가 올 시즌에, 지난 시즌에는 어떤 이런 MB, KBL, 뭐 WKBL 예측을 정말 잘했거든요.
네.
올 시즌 다 틀렸어요. 싹 다 틀리고 심지어 방송 나와가지고 뭐 어느 팀 어떨 것 같다 이러면 바로 져버리고, 그래서 좀 입만 열면 반대로 가고 입 벌고 입만 열면 구란데, 유일하게 자기는 삼성생명이 좀 내려가고 하나은행이 올라올 것 같다.
예.
그리고 이제 삼성생명 담당인 이동환 기자는 말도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이동환 기자는 이 자리에 안 불렀어요.
<laughs>
네.
잘렸습니다.
네, 이렇게 된 건데, 예, 사실은 좀 삼성의 좀 부상이 좀 그런 부분.
아, 그렇군요.
정진경 위원이 볼 때는 좀 삼성생명 좀 어떻게 보셨어요?
역시 말씀해주신 대로 부상이 가장 큰 이 변수를 가지게끔 한 요인이 됐죠.
예.
근데 박하나 선수의 부상은 제가 알기로는 이 무릎의 연골의 부분의 부상인데 이 연골이 굉장히 골치 아파요.
네네.
네, 이 연골은 저도 실은 그것 때문에 일찍 은퇴를 했는데 수술한다고 잘라낸다고 이게 닳지 않는 게 아니고 잘라내면 반월판 연골이 없기 때문에 골연골이 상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박하나 선수는 제가 봤을 땐 지금 그 상황인 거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그 상황인데 이 골연골은 실은 이 세포 이식이라는 그 수술을 하는데 그 수술을 할 때는 뛰지 말아야 되는데 우린 또 뛰잖아요.
예.
그럼 그 세포 이식해서 매끄러워진 골연골이 또 닿기 때문에 또 이게 마모가 돼요. 그러면서 무릎이 자꾸 붓거든요. 통증이 상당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박하나 선수도 지금 제가 얘기 들어봤을 때는 그 상황이어서 이게 쉰다의 개념이 없고 운동을 한다에 안 한다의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가 운동을 계속 할 거면 게임 한 게임을 뛰면 아마 무릎이 또 부어 오를 거예요. 진짜 부으면 그 다음날 운동을 못 하겠죠. 예를 들어 게임이 매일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물을 빼면 또 하루 이틀은 또 조절을 해줘야 되고 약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이게 어려워, 굉장히 골치 아픈 상태일 거라고 보여지고요.
아유.
그래서 아마 말씀하신 대로 게임에 들어왔다가 또 어느 순간에 또 안 보이고 막 그렇게 되는 게, 그러니까
예.
또 이게 또 삼성의 팀 입장이 차라리 박하나 선수 본인이 없는 상황에서 삼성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순위에 있다면은 플레이오프까지 그냥 길게 잡고 할 텐데 팀이 순위가 지금 계속 이렇게 오락가락하니까 아예 맘 편히 쉬기도 힘든 거고 옆에 트레이너나 이런 관리하는 입장에서 볼 때도 말씀하신 대로 그런 상태면은 일단 본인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가 제일 중요한데 거기서 아파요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이 정도는 내가 참고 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자, 일단 우리는 물에 물이 빠져서 조금 이렇게 부드러운 상태가 되면 일단 뛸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뛰거든요. 일단 뛰면 또 어느 상태가 되면 또 그 정도로 물은 차오르기 때문에 자, 박한 선수도 아마 굉장히 힘들 거예요, 본인이.
예.
네.
삼성, 어쨌든 근데 이 3위 싸움이 지금 더 재밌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3위부터 6위까지 순위의 이 승차가 얼마 안 나는 가운데 3위가 삼성이 아니다. 차라리 3위가 삼성이면은 결국은 이건 뒤로 갈수록 결국 3위가 차이를 벌리겠지라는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삼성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순위가 뒤로 갈수록 치열해질 거다라고도 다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 얘기는 기본적으로 삼성이 갖고 있는 저력과 전력은 다른 경쟁자의 다른 팀들보다 기본적인 코어의 힘은 더 갖고 있는 팀이다.
맞아요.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실은 저도 조심스럽게 이 하반기에는 조금씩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삼성이 아무리 부상이 박한 선수가 들락날락해도 이 저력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조금씩 치고 올라갈 거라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비키바흐가 들어갔을 때 과연 배혜윤이 외국인 선수 없는 상황에서 정말 MVP급 활약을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예. 야, 정말 이 선수가 여기까지도 할 수 있는 선수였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비키바흐가 오면은 오히려 동선이 겹쳐서 어렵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있었는데 지금 뜻밖의 삼성이 지는 경기를 봐도 비키바흐와 배혜윤의 경기 스탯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네.
두 선수가 같이.
그렇죠.
예.
네.
그런 가운데 김한별도 어느 정도 해주고. 근데 사실 그러면서도 게임을 잃을 때가 있거든요. 좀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할까요?
결국엔 냉정함. 저는 삼성이 가장 이 심판에 <laughs> 네, 근데 벤치가 민감할 수 있습니다.
판정에 민감한 팀.
근데 김한별 선수가 요번 시즌에 굉장히 더 눈에 띄게 이것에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은 말 그대로 경기에 집중해야 되고 본인들이 판단에 7대 5로 싸우건 6대 5로 싸우건 경기에 집중을 해줘야 되고 심판과 싸우는 건 벤치에서 해줘야 되는데 너무 거기에 많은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 김한별 선수 자체가. 그래서 약간의 감정 컨트롤이 필요해 보이고요. 이것 때문에 조금 놓친 경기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가장 큰 요인이라고 봅니다.
예. 그래도 또 김한별 선수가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큰 선수고 그리고 사실 뭐 잘하는 선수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좀
그렇죠. 근데 이해도 되는 게 워낙 열심히 뛰고 워낙 승부욕 강하고 워낙 투지 강하고.
그렇죠.
워낙 피해도 좀 보는 거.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김한별 선수의 그런 어떤 캐릭터 자체가 심판들이 볼 때도 김한별 선수 사실은 이번에 뭐 남자 농구에서 마찬가지지만 어떤 논란들이 벌어질 때 같은 상황이라도 저 선수니까 아닐 거야.
네. 그렇죠.
저 선수니까 그랬을 거야. 이런 상황들이 좀 있잖아요. 예. 김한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판한테 크게 어필을 해도 심판 입장에서 넌 늘 이랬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제 오히려 어떤 선수, 다른 선수들 솔직히 그 뭐 이 선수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한번 한채인 선수가 그 일하더라고요. 그 초반에 파울 3개가 연달아 나왔을 때 심판한테 선생님 저한테 왜 그래요? 제가 이 게임 뛰는 게 싫으세요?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다고. 근데 이게 한채인 선수도 모범상도 받은 선수잖아요.
네.
심판들 입장에서 김한별 선수가 항의하는 거랑 한채인 선수가 항의하는 거랑 받아들이는 느낌이 아, 이 선수가 이렇게까지 항의를 하면 내가 정말 실수를 했나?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또 김한별 선수 입장에서 사실 억울한 것도 사실이고 또 그게 좀 예년까지도 지난 시즌까지도 많이 나왔던 게 피지컬이 좋은 선수, 강한 선수들은 같은 상황이라도 피지컬이 좀 약한 선수보다 파울을 잘 안 불어준다.
음.
똑같은 상황이었을 때 똑같이 불어야 되는데 너는 그 정도는 괜찮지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외국인 선수들한테 좀 그런 좀 콜의 차이가 있고 국내 선수에서는 이제 좀 체육 조건이 좋은 선수들, 과거엔 뭐 하은주 선수, 최근에 뭐 박지수 선수, 그리고 김한별 선수도 마찬가지, 또 김정은 선수도 넌 그 정도에는 네가 액션이야 이렇게 보는 경우고, 이런 게 있다라는 게 본인들이 좀 그런 생각 갖고 있다 보니까 또 그랬던 것도 과거의 사실이고, 그러니까 맞는 판정이 불려도 선수 입장에서 좀 억울함이 좀 많을 수 있다.
음. 네. 그렇죠.
예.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구단 입장에서도 좀 많이 고민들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네.
그렇다고 어느 감독이 어느 마음대로 해라고 하겠어요, 사실은. 그걸 하는 건데 선수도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거고 이런 걸 테니까.
음.
원서영 기자 볼 때는 그러면 어쨌든 간에 올 시즌 삼성의 부진을 예상했던, 예, 삼성의 저주를 걸었던 입장으로서, 예, 이 정진경 위원은 삼성이 어쨌든 후반기에는 올라올 것이다라고 예상했는데 뭐 택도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예. 예. 네. 예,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삼성생명을 객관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동환 기자가 삼성생명에 대해서 좀 우호적으로 얘기하니까 그냥 <laughs>
아, 저는 그 사람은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아, 정말로 제 커리어에 있어서 좀 뭐 같이 뭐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아, 그냥 우리 회사에 그냥 같이 있는 그냥 사람 1.
전 제 갈 길만 갑니다. 예. 예, 가끔 salary cap 같은 어려운 거 물어보면 조금 잘 알고 있는 사람?
아, 그냥 TMI 쪽에 예.
예. 예. 약간 그냥 나무위키 정도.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나무위키.
예.
제가 지난번 회의 때 한번 이동환 기자한테 넌 좀 맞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냐라고 물어보니까 원서영 기자가 제가 편집장이었으면은 잘랐죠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옆에 두고. 예. 보이면 직급이 이거든요. 예.
음. 음.
자, 그럼 신한은행.